안녕하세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봉담자이 프라이드시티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주변 시세와 자금계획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화성시 봉담 대리지구 A1블럭이고요. 지하 4층, 지상 35층, 11개동 1701세대입니다. 견본주택은요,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532-1번지에 있으며 나중에 당첨자에 한해 관람하실 수 있고요. 홍보관은 화성시 봉담읍 상리 25-42 3층에 있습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봉담 1지구, 봉담 2지구이고요. 왼쪽으로 봉담 프라이드시티가 있습니다. 확대된 것을 보시면요, 여기가 A1블럭 자이고요. 여기가 A2블럭 힐스테이트인데요. 먼저 자이부터 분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CGV가 있고요. 여기 이마트 화성 봉담점이 있습니다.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서해안고속도로, 과천 봉담고속화도로 등 수인 분당선이 있고요. KTX 어천역이 개통 예정으로 있습니다. 인근에 위치한 봉담 1, 2지구의 다양한 생활 문화 인프라가 공유할 수 있고요. 지구 내 국공립 유치원 및 초등학교, 종로 M스쿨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9제곱미터 A형 183세대이고요. 포베이 구조이고 맞통풍 잘 되는 구조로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59제곱미터 A1형 94세대이고요. 역시나 포베이 구조이고요. 좀 전에 A형과 비슷합니다. 59제곱미터 B형 34세대이고요. 역시나 포베이 구조에 맞통풍 잘 되는 구조이고요. 드레스룸도 넉넉하고 안방 사이즈도 괜찮아 보입니다. 59제곱미터 C형 95세대이고요. two bay 구조이고 침실은 3개이고 욕실은 2개입니다. 59제곱미터 C1형 35세대이고요. 역시 two bay 구조이고요. 좀 전에 C형과는 반대로 생겼습니다. 59제곱미터 D형 25세대이고요. 역시나 침실 3개에 욕실 2개입니다. 72제곱미터 A형 66세대이고요. 포베이 구조이고 72제곱미터 B형 134세대이고요. 역시 포베이 구조이고 맞통풍 잘 되는 구조에 드레스룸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72제곱미터 C형이고요. 171세대입니다. two bay 구조이고 침실 3개에 욕실 2개이고요. 72제곱미터 C1형 168세대이고요. 역시나 two bay 구조입니다. 72제곱미터 C2형이고요. 33세대입니다. 역시 two bay 구조이고 침실 3개에 욕실 2개입니다.
72제곱미터 D형 99세대이고요. 역시 두 배의 구조이고요. 84제곱미터 A형 328세대입니다. 포베이 구조이고 깔끔하게 잘 나왔죠. 맞통풍 잘 되는 구조이고요. 거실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고요. 주방 옆으로 이렇게 알파룸이 있는데 이걸 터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알파룸만 따로 사용할 수도 있게 하였습니다. 84제곱미터 B형 202세대이고요. 역시 좀 전에 A형과 비슷한 구조입니다. 84제곱미터 C형 32세대이고요. 역시 포베이 구조에 맞통풍 잘 되는 구조입니다. 105제곱미터 2세대이고요. 침실 3개에 알파룸이 하나 더 있고요. 주방 옆으로 가족실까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를 보겠습니다. 기관 추천 169세대, 다자녀 가구 170세대, 신혼부부가 339세대, 노부모 부양이 51세대, 생애 최초가 118세대 해서 847세대이고 일반 분양이 854세대입니다. 청약 일정을 보겠습니다. 특별 공급이 6월 17일이고 일반 공급 해당 1순위 청약이 6월 18일, 기타 지역이 6월 21일, 2순위 청약일은 6월 22일이고 당첨자 발표는 6월 28일, 계약 체결은 7월 10일부터 7월 16일까지입니다. 고령자, 장애인 등 인터넷 청약이 불가한 경우에 한해 특별공급은 견본주택에서 10시에서 2시까지 가능하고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가입은행 본지점에서 가능합니다. 청약 신청한 주택의 신청 취소는 신청 당일 청약 신청 마감 이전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예치금을 보겠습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요, 화성시와 경기도가 200만원이고요. 135제곱미터 이하는 400만원 이상입니다. 인천시가 250만원, 700만원 이상이고 서울시가 300만원, 1000만원 이상입니다. 가격을 보겠습니다. 59제곱미터 0 3억 4,540만원, 59제곱미터 0 3억 3,500만원, 59제곱미터 A형 3억 4,540, B형 3억 4,530, C형이 3억 3,500, D형이 3억 3,170만원, 72제곱미터 0 3억 9,460만원, A형 3억 9,870만원, B형 4억 670만원, C형 3억 9,460만원, D형 3억 9,870만원, 84제곱미터 A형 4억 6,220만원, B형 4억 6,220만원, C형 4억 6,210만원, 105제곱미터 0은 7억 7,580만원이고 입주 예정은 2024년 7월입니다.
지난달에 분양한 봉담자이 라피네보다도 84제곱미터 기준 하면요, 약 3천만 원 정도 오른 것 같은데요. 오른쪽에 있었던 이편한 세상 봉담 실거래가를 보면요, 59제곱미터 형은 3억 9,800만 원에서 5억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2019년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계약금은 10%고요. 중도금은 10% 6번, 60%, 잔금 30%인데요. 84제곱미터형 4억 6천만 원일 경우 계약금은 4,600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4,600만 원씩 6번 2억 7,600만 원이고 잔금은 30% 1억 3,800만 원입니다. 입주 시점 중도금 모두 상환해야 되는데요. 중도금과 잔금을 합한 금액은 4억 1,400만 원입니다. 주담대 전환 시 분양가 아닌 시세의 50% 대출이 가능한데요. 입주 시점 6억 5천만 원일 경우 6억 5천만 원의 50%는 3억 2,500만 원입니다. 4억 1,400만 원에서 3억 2,500만 원을 빼게 되면요, 내가 준비해야 되는 돈은 8,900만 원입니다. 전세를 넣을 경우도 있을 건데요. 봉담읍 전세율은 74%입니다. 6억 5천만 원에 74%는 약 4억 8천만 원입니다. 4억 8천만 원에서 4억 1,400만 원을 빼게 되면요, 오히려 6,600만 원이 남게 됩니다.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화성시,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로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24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주이거나 1주택자인 세대주이면 1순위자입니다. 다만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화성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 그 기간이 3년을 초과할 경우 3년으로 제한됩니다. 특별공급 공통사항을 보겠습니다. 기관 추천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는요, 청약통장 가입 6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이고요. 소득기준 충족하면 되고요. 다자녀 가구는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이면 청약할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와 노부모 부양은 청약통장 가입 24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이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주 요건이고요. 노부모 부양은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면 되고요. 생애 최초는 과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됩니다. 혼인 전 배우자의 과거 주택 소유 여부도 포함합니다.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거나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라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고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청약 자격이 있습니다.
예비 당첨자는요, 각 타입별 특별 공급 물량의 300%를 예비 당첨자로 선정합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가 75%이고 추첨제 25%입니다. 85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30%, 추첨제 70%이고요. 주거 아닌 사람, 과거 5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 2주택 이상을 소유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1순위 청약 제한 대상자입니다. 청약 가점 점수 산정 기준표입니다. 무주택 기간에 따라 만 30세 미만 미혼자는 0점, 1년 미만 2점, 5년 이상 6년 미만 12점, 15년 이상이면 32점입니다. 부양가족수에 따라 0명이면 5점, 3명이면 20점, 6명 이상이면 35점입니다. 본인은 부양가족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입주자저축 가입기간에 따라 6개월 미만은 1점, 6개월 이상 1년 미만 2점, 10년 이상 11년 미만 12점, 15년 이상이면 17점, 84점 만점입니다. 발코니 확장공사 금액입니다. 59제곱미터형이요. 971만원에서 1268만원까지고요. 72제곱미터형은 893만원에서 1342만원까지이고 84제곱미터형은 1049만원에서 1357만원, 105제곱미터형은 1614만원 정도 됩니다. 계약금이 10%이고 중도금 10%, 잔금이 80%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가격인데요. 59제곱미터형과 72제곱미터형은 2대일 경우 330만원, 5대일 경우 570만원이고 84제곱미터 ABC형은 3대일 경우에 490만원이고 5대일 경우 750만원, 105제곱미터형은 3대일 경우 490만원, 5대일 경우 750만원, 7대일 경우에 990만원입니다. 이상 봉담자이 프라이드시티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주변 시세와 자금계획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